반응 시원찮네. 자, 볼게. 문제를 풀기에 앞서서 6번에 너희 넘기지 마. 괜찮잖아. 6번에 보면은 작품에 대한 설명이 돼 있어. 뭐라고 돼 있냐면은 허생원과 동이가 주고받는 대화와 심리 묘사, 여러 가지 단서를 통해서 두 명의 혈연관계가 암시되는 이야기 구조래. 그러면 이건 생각할 수 있잖아. 허생원과 동이가 주인공인데 둘이 혈연관계라는 얘기잖아. 근데 암시라는 것은 둘이 모를 수 있다는 거잖아, 지금. 그지? 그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다고. 그리고 뒤에는 그냥 소설의 시나리오로 바꿨다 이런 얘기밖에 없어. 어쨌든 요 상황이야. 그리고 보면은 얘는 기억 보면 되니까 신경 안 써. 얘도 이거 나올 때 보면 되니까 이것도 신경 쓸 필요 없고 이것도 신경 쓸 필요 없는데 얘는 조금 신경 쓸 필요 있겠지. 시험 문제 이제 우리가 본문 읽기 전에 대화장 동그라미 치고 나귀 새끼 동그라미 치고 의부 동그라미 치고 개울 개울 빠진 거. 허생원 조선달 조선달 표시해놔. 그래서 나올 때마다 이제 니네가 직접 확인을 하는 거야. 그때 그때 그 순간에 확인해야지 실수를 안 한다고 했지 오히려. 얘는 뭐 마지막에 봐도 되고 다 푼 다음에 마지막에 봐도 되고. 자, 그럼 시작을 해보는 거지. 고개 너머는 바로 개울이었다. 장마에 흘러버린 널다리가 아직도 걸리지 않은 채로 있는 까닭에 벗고 건넸다. 널다리가 뭐예요? 그 땅은 신경 쓰지 말라고 했지. 고의 신경 쓰지 말고. 벗어 뒤로 등에 얽어매고 반복숭이가 우스꽝스러운 꼴로 물속에 뛰어들었다. 금방 땀 흘린 뒤였으나 반물은 뼈를 찔렀다. 그래 대체 기르긴 누가 기르고? 어머니는 하는 수 없이 의부를, 자 의부 나왔어. 얻어가지고 가서 술 장사를 시작했죠. 의부가 뭔지 일단 모르면 신경 쓰지 말고. 술이 고질해서 의부라고 망난이에요. 철들어서부터 맞기 시작한 것이 하루인데 편할 날이 있었을까? 어머니는 말리다가 채이고 맞고 칼부림을 당하고 나니 쥐꼴이 무엇겠소. 18살 때 집을 뛰어나서 잊으시죠. 지금 1번은 내가, 아니 이건 내가 지금 해줄게. 그래서 3번은 바로 지우면 되겠잖아. 이렇게. 바로 확인할 때 지워야지 실수 안 하잖아. 다 읽고 나서 생각하면 실수하는데. 자, 이제부터 니네가 해야 돼. 나는 이제 더 이상 관여 안 할게. 총각 낯새론 동이 묻어나다고 생각했더니 듣고 보니 딱한 신세로군. 자, 총각 낯새론 동이 묻어나다고 생각했더니 모르지 이 말. 신경 쓰지 마. 지워버릴게. 총각 듣고 보니 딱한 신세로군. A 확인할게. 자, 시험 볼 때 뭐 구모가 있으니까 어쨌든 시험 볼 때 A를 보고는 이건 절대로 아니하면 X를 쳐. 고민되는 거면 짝대기 하나만 그어놔. 그지? 고민하는 시간 오래 가지 말고. 그 다음 뭐 나귀와 조선달은 재빨리 건넜으나 조선달은 나타났고 동이는 허생원을 붙드느라고 두 사람 훨씬 떨어졌대. 모친의 친정은 원래부터 제천이던가 웬걸요 시연선생님이 말을 안 해주나 봉평이라는 것만 들었죠. 봉평? 그래 그 아비성은 무엇이고 알 수 있나요? 도무지 듣지 못했으니 그렇겠지. 말을 더듬고 있어. 우리는 뭐라고 있어? 둘이 부자관계야. 그리고 혈연관계를 암시하고 있는 거야. 그건 알고 있는 거라고. 작품은 몰라도. 자, A가 등장했어.
중얼거리면서 흐려지는 눈을 까물하다가 허생원은 발을 빗디뎠어. 앞으로 고꾸라지게 바쁘게 몸째 풍덩 빠져버렸어. 그래서 몸을 걷잡을 수 없어 동이가 소리치며 가까이 있을 때 벌써, 그지? 퍽이나 흘렀었다. 쫄딱 젖으니 물에 젖은 개보다 참혹한 꼴. 동이는 물속에서 어른을 해깝게 업을 수 있었고 젖었다고 해도 여인 몸이라 장정되어 오히려 가벼웠다. 자, 1번. 외양묘사와 인물의 성격을 얘기했어. 2번에 1번. 판단해. 그래서 아예 아니다 싶으면 지워버려. 적절한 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2번. 인물 간의 갈등 형성. 3번. 인간 세계의 유한함. 4번. 서술자의 서술을 통해서 인물이 경험하는 사건 추이. 5번. 서술자의 개입, 인물에 대한 주관적 평가. 지울 거 많지, A에서. 그러면 그 상태로 하나 남겼으면 하나 남긴 상태로, 두 개면 두 개 남긴 상태로 이건 바로 B를 가는 게 맞다고 했지. 근데 B가 안 보일 거야. 내가 실짝 까먹고 빼먹었어. 여기가 B야. 답 체크. 3번 같은 게 미친 선지고 저런 거는. 저걸 왜 나오는지 이해할 수 없는 선지고. 적당히 뭔가 생각을 했는데 뭔가 생각이 안 났나 봐. 선지 오답 만들게. 그런 거, 그지? 됐어? 답은 당연히 4번이겠지 뭐. 뭐 성격이 나올 만한 것도 웃기고 갈등이 왜 나오겠어? 뒤에 혈연관계 얘기하는데, 그치? 거기서 갈등이 안 보였잖아. 그 사건의 추이 이제 얘기해 줄게. 추이라는 거는 흐름을 얘기해, 흐름. 추이는 흐름을 얘기해. 사건의 흐름. 그러니까 별 내용이야. 별 쓸데없는 단어야. 추이라는 말은. 그리고 뭐 이런 거 해깝게 뭐 가볍게, 그지? 업을 수 있었다. 봐, 해깝게 모르잖아. 근데 몰라도 되잖아. 해깝게 가볍게, 그지? 몸이 빠졌는데 흘러 물 세니까 흘러 내려갔나 봐, 밑에. 밑에까지 흘러갔나 봐. 그 동이가 이제 붙잡고 이제 구해주는 것이니까. 이렇게까지 해서 안 됐네. 내 오늘 정신 빠진 모양. 염려하실 거 없어요. 그래, 모친은 아버지를 찾지는 않는 눈치지? 늘 한번 만나고 싶다고는 하시는데요. 지금 어디 계신가? 의부와도 갈라져 제천했진지 의부 얘기해줄게. 뭔지 알지? 계부. 의부다 아버지. 가을에는 봉평에 모셔오려고 생각 중인데 이를 물고 벌면 그럭저럭 이럭저럭 살아갈 수 있겠죠. 아무렴 기특한 생각이야. 가을이랬다. 자, 2번, 3번에 2번. 의문을 제기했대. 동의하기 어려운 거. 동이의 탐탁한 등허리가 뼈에 사무쳐 따뜻하다. 분위기 봐, 분위기. 따뜻하다. 그지? 좀 더 업혔으면 한다. 이런 거에다가 비에다가 막 뭐 의문을 제기, 동의하기 이건 말도 안 되는 선지잖아, 이런 거. 자, 진정이 실수만 하는 웬일이요, 생원? 조선달은 귀엽고 웃음이 터졌다. 나귀야, 나귀 생각하다 실족했어. 말 안 했던가? 제 꼴에 제법 새끼를 얻었단 말이지? 강릉 피마에게 말했어. 피마 뭔지 신경 쓰지 마. 귀를 쫑긋 세고 달랑달랑 뛰는 것이 나귀 새끼같이 귀여운 것이 있을까? 그것보다 나는 일부러 읍내에 도는 때가 있다네.
사람을 물에 빠칠 땐 따는 대단한 아기 새끼군. 허생원은 젖은 옷을 웬만큼 짜서 입었다. C. 이가 덜덜 갈리고 가슴이 떨리며 몹시도 추웠으나 마음은 가벼웠고 주막까지 부지런히도 가시나 뜰에 불을 피우고 후두 쉬어 나갱에 덤을 끓여주고 내일 대화장 나왔고 보고는 제천이다. 생원도 제천으로 오래간만에 가보고 싶어. 동행하려나 동이? 나귀가 걷기 시작했을 때 동해의 채찍은 왼손에 있었다. 일단은 1번 답을 체크하면 돼. 오랫동안 아저씨같이 눈이 어둡던 허생도 요번만 동해 왼손잡이가 눈에 띄지 않을 수 없었다. 1번 이런 거 없었잖아. 누군가가 나한테 물을 것 같기도 해. 1번은 어떻게 할 수 있죠? 밤 벌판. 그지? 내일 대화장 보고는 제천이다. 대화장 가는 거 맞잖아. 이 정도는 아니지? 이 정도 수준은 아니지? 모르는 거 이건 5번이지? 조선다리 뭐 묻는 거 나와? 허생원이 궁금한 거? 답 몇 번? 5번. 자, 그러면은 1번, 2번 두 개 해결했어. 자, 이제 여기 보면은 D와 E가 나는데 이렇게 해볼게. 잠깐. 여기는 그냥 패스할게. 왜냐면 이 내용은 그대로 시나리오 옮긴 거야, 이거. 여기 볼게. 모친은 원래 제천분이신가? 웬걸로 제천, 원래부터 제천에 사진 않으셨대요. 아, 그럼 모친 고향이 어디야? 시원스럽게 말은 안 해준데 봉평이라는 것만 들었슈. 봉평? 놀라며. 그럼 아버지 성씨는 뭔가? 보지도 못했는데 알 수 있나요? 지푸라기로 뭘 잘 만들었다 해서 초서방이라고 했던가? 당황, 초서방? 순간 허생원이 발을 헛디뎌서 고꾸라진 거야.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고 동이가 이제 잡아 일으켜주고. 나는 사실 4번 답이 나왔다고 생각하는데. 적절하지 않은 거지만 이미 답은 나왔다고 생각하는데. 그리고 소설을 그대로 옮긴 거잖아, 시나리오로. 조금 각색이 돼 있어도 어차피 이건 아닐 거라는 거지. 이게 여기서 이게 왜 나오냐고, 4번이. 4번이 3번이 실망을 왜 해? 그럼 실망이 왜 나와? 그잖아. 나머지는 나중에 확인하면 돼. 일단 체크해놓고 부담 줄이고 확인, 뭐 나올 때 보면 되지 뭐. 그런데 나는 그렇게 안 하고, 자, 여기 볼게. 니네가 가능한지 볼게. D 볼게, 여기. 바로 D로 건너뛰기. 왜냐하면 지금 3번이 D 두 개 남았는데 아깝잖아. 허생한 동해의 등이 편하다. 슬쩍 못 이기는 척 기댄다. 이렇게까지 돼서 미안하네. 내가 오늘은 메밀과잉에 듬뿍 취한 모양일세. 동이 그냥 웃는다. 그래, 모친 아버지 찾지 않는 눈치인가? 자, 이건 D 확인하고.
그 다음 2를 볼게. 끝에. 동이도 자네처럼 왼손잡이인가 보네. 예, 어머니가 제 생부도 왼손잡이라고 그러셨어요. 조선달, 그려? 놀란 표정으로. 허생원 놀란다. 세 사람 다시 길을 걷는다. 자, 이제 3번 다 봤으니까 답 체크하고. 적절한 거. 그냥 이거 아니야? 혈연관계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근데 이 작가가 그랬지? 작가가 잘못 알고 있었다고? 1920년대가 30년대 소설이니까 잘못 알 수밖에 없지. 왼손잡이는 유전적 요인이 1도 없어. 왼손잡이 유전이 절대로 아니야. 그런데 이제 이건 왼손잡이 설정해갖고 혈연관계를 강조한 거고. 자, 그러면은 5번 있지? 바로 기억을 좀 볼게, 여기. 실은 아까 나귀 생각을 했었어. 조선달, 백근의 나귀? 그렇죠. 못난 꼴 해가지고 새끼를 얻었잖아. 자기가 데리고 있는 나귀. 그렇지? 그것도 마을에서 제일 가는 피마에게서 말이야. 조선달, 맞아. 생원이 장가가는 것보다 더 좋아했지? 허생원이 더 좋아했지? 저 백근의 새끼 봤지? 귀를 쫑긋 세우고 달랑달랑 뛰어다니는 것이 어찌나 귀여운지 말이야. 자, 왜 생원이 본인이 장가가는 것보다 더 좋아했을까? 5번 다 체크. 근데 5번은 약간 내신 같은 문제라서 내가 그냥 이것만 보고 답 체크해버려. 그냥 생각난 대로 해, 이거는. 너무 내신스러워, 이거는. 나귀가 새끼를 얻은 거를 좋아했대. 됐어? 이건 4번이야, 그래서. 틀렸어?
네?
뭐 했는데? 궁금해서.
저요? 저 3번이요.
응. 어? 3번? 야, 이 상상력이 너무 풍부하다.
아유, 감사합니다.
3번은. 얘가 장돌뱅이야. 그 장돌뱅이 뭔지 알잖아. 전에 한번 뭐 하다가 장돌뱅이 설명했지? 우리 했는데. 만약에 2일장이고 뭐 4일장이고 5일장이 있으면은 2일날 여기서 이 마을에서 장이 들어서 4일날은 이 마을에 장이 들어서 5일날은 이 마을에 장이 들어서 그럼 이 장돌뱅이는 뭐니? 여기서 2일날 여기서 장사를 해. 그런 짐 싸들고 뭐니? 이 마을로 가는 거지. 밤새서. 4일장 시간이 있네. 그치? 낮에 가도 되겠네. 자, 그러면 4일장 끝나면 밤을 새야지 다음날 5일장에 도착할 수 있겠지? 5일장 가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330 동안 뭐니? 계속 도는 거야.
정읍사에 나오는 그 남편이 바로 장도연이었잖아. 그러니까 30일 가까이 보니 집에 안 들어오지. 장마다 돌아다니니까. 그래서 남편 무사히 돌아와 달라고 기도하는 게 정읍사잖아. 그럼 얘는 누구랑 같이 다니는 거야? 나귀가 바로 얘한테는 뭐니? 같은 동지이자 분신이야. 그래서 처음에 나귀 사건 때문에 동이랑 그지? 인연이 맺어진 거거든. 나 그 얘기는 안 할게, 일부러. 나 이건 일부러 얘기 안 할게. 한번 봐. 밑져야 본전이잖아. 1시간 정도 뭐 보는 거. 그지? 그 얘기하면 보기가 재미없을까봐 그래. 자, 마지막 6번 남았어. 그러면 그냥 보기 아깝지. 일단 여기 선지를 읽어. 이것 때문에 나머지 다 읽는 것은 시간이 너무 아까운 것 같고, 버린, 그지? 쓸데없는 것 같고, 한번 읽어봐, 일단. 5개. 먼저 읽고 나서 네 생각이 확실히 맞다 싶으면 지워버려. 그거 알지? 이 앞에 내용은 무조건 팩트라는 거? 그지? 앞에 내용은 팩트를 얘기하는 거야. 그 뒤에 대한 설명이 이제 팩트인지, 그지? 그걸 판단하는 거지. 아마 조금 안 센스인 사람은 본문까지 안 가도 여기서 다 결정할 것 같고. 안 보여서 표시 크게. 자, 1번 같은 경우는 이거 우리가 직접 봤지? 나에서는 전혀 언급되지 않는 거, 이건 팩트라니까? 그러면은 이걸 사실, 이 사실 갖고 판단하는 거야. 이건 우리가 판단해야 돼.
그건 의부에 대한 얘기가 나에서는 안 나온대 아예. 그러면 두 사람 관계만 집중한다? 괜찮잖아요. 이거는. 뭐라고 시비 걸 건 없어. 가에서 아비의 성을 묻는 허생의 질문 동이가 모른다고. 이건 우리가 봤어. 이것도 봤지, 초서방. 그지? 그 장면을 추가했대. 혈연관계에 대한 암시를 더 강하게. 초서방이라 했을 때 뭐야? 놀래잖아, 놀래. 당황, 초서방? 지푸라기를 뭘 잘 만들었다고. 실제 본인 얘기거든. 그게. 자, 동해 등협의 허생의 심리가, 이건 서술자, 당연히 소설은 서술자가 전달하잖아. 직접 제시로. 그럼 얘는 시나리오나 희곡은 간접 제시라고 하지? 직접 제시가 불가능해. 서술자가 없어갖고. 그럼 이것도 굳이 이렇게? 자, 그리고 얘 봐봐. 허생원 일행이 반벌판에 다시 걷기 시작하는 부분이 있고, 허생원이 조선달처럼 땅떼기나 사볼까라는 말을 건넨 부분이 있어. 있다고? 땅떼기를 사본다는 게 무슨 의미겠어? 그지? 이건 니네가 생각해야지. 그리고 얘 뭐야? 나귀 새끼를 볼 음대를 돌기도 한다고 말한 부분과 달리 나에서는 이제 나귀 새끼를 안 봐도 될 것 같다는 게 추가가 됐대. 그리고 뭐래? 혈육의 등장을 위해서 장돌뱅이의 운명을 받아들이겠다는 허생원이래. 자식이 생기고 아내가 생긴다는 거야. 그게 장돌뱅이야? 5분 말이 안 되지. 이 땅떼기를 산다는 게 정착을 얘기하는 거고, 장돌뱅이는 이게 그지? 떠돌이의 삶을 얘기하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이거 봐봐. 여기까지 있지, 요거. 여기까지가 본문에 있는 팩트라고 했잖아. 그러면 이 뒤에는 본문에 있었어. 이건 없어, 어차피. 근데. 그건 니네가 판단해야 되는 거야. 앞에는 본문에 있는 내용 그대로니까. 그지? 그래서 이것만 봐도 되는 게 맞긴 맞아. 굳이 이걸 본문에 또 확인해봤자 어차피 이거 말고는 없어. 더 이상 나오는 게 없다고. 그 시간 낭비가 크다고. 요렇게 하면은 지금 거의 가지문만 가지고 이제 대충 푼 거지니까. 상황에 따라서 이게 잘 판단을 해보라고. 그러니까 내가 그 문제를 어떤 식으로 풀어나가는지 샘플을 보여주는 거니까, 항상 수업 시간에. 이건 더 얘기 안 할 거야. 스포 안 할 거야. 니네가 봐. 소설과 뭐가 달라졌는지 보면 돼.